다음 날 정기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았다.
장갑 좀 주십시오.
병세가 크게 호전됐지만 그래도 아직 안심할 수는 없는 일. 종양이 재발할 수 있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정기검진을 받아야 한다.
좀 지릿하시죠?
예.
예?
예.
2년 전 느닷없이 찾아온 남편의 뇌수막종 판정. 그땐 벼랑 끝에 몰린 것처럼 눈앞이 아득하기만 했다.
주십시오. 쭉 머리 주세요.
불현듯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
됐습니다. 이제 수술 후에 찍은 사진 보면은 척수를 누르고 있던 종양이 거의 다 대부분 제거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누르고 있는 종양은 거의 없어요. 요번에 찍은 2월 달에 찍은 MRI 상에서는 이제 신경을 다시 누르고 재발한 흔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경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제 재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술, 담배를 자제하시는 게 되겠죠. 예.
아, 그런 건 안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포기를 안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부인 시킨 대로만 하면은 최소한 90점은 될 것 같네요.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아내 없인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번번이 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남편이다. 그날 오후 남편이 뭔가 수상하다.
여보, 이게 뭐야? 담배 안 피웠다며. 이게 또 뭐고?
그냥 놔두라니까.
이게 또 뭐고? 아, 다 버려.
그냥 놔.
담배 피지 마.
그냥 갖다 놔.
안 갖다 놔. 담배 피자면 몸이 건강해야지. 담배 피면 얼마나 몸이 안 좋아. 안 아픈 사람 또 담배 안 피우고. 그럼 당신 아픈 사람 어떻게 또 화냈어? 아유, 당신 빨리 나야지.
아.
내가 지금 힘들어. 살 때 힘들어. 살 때 힘들어.
폭풍 전야에 찾아오는 적막함. 부부는 말이 없다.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라고 해야 할까. 뜻대로 되는 일이 없으니 짜증과 화만 늘었다.
남편은 알까? 누구보다 남편을 사랑했기에 상처도 그만큼 크고 깊다는 것을.
Akpɔnyetilawo le nɔvinye hã onye digbanamtɔ emedonku afedi ɖe Mawu ave nunye be woakplɔ ayi.
밑도 끝도 없는 순정. 남들은 바보 같은 사랑이라 부르기도 했다. 그저 따뜻한 마음 한 자락이 필요했던 그녀. 오늘따라 가나의 푸른 밤이 그립다. 퇴근길 평소 친언니처럼 믿고 따르는 경혜 씨를 찾았다.
언니 있어요? 아,
이 스트레스도 풀어주고 많이만 안 먹으면 돼.
네.
많이 먹으면 이건 독이거든.
네.
그러니까 많이 안 먹으면 이게 참 내 마음을 갖다가 이제 좀 안정을 시켜주고 하잖아, 그죠?
네.
건배. 응. 건강해 항상 건강해야 된다.
그래요. 언니 요새는 제가 너무 너무 힘들고 그냥 집에 와면 왔어?
응. 네가 그래 힘들수록. 응.
와서면 웃어도 안 하고 그냥 내 월급 하면 바로 차,
경상도 남자들 마찬가지다 그래. 경상도 사나이들은 막 밥 먹자, 불 꺼라, 자자 그 끝이지.
<laughs> 그렇게.
맞다니까 그래. 참네. 그 마음속으로 가슴속으로 사랑한다 제 항상 표현을 안 해도 그제 항상 사랑은 한다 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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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응. 웃으면은 자꾸 복이 들어온다잖아 그제.
네. 네.
자꾸 웃고 내가 힘들어도 조금 웃으면서 내가 살아가는 게 그러면 더 편안하다고.
언니밖에 없어.
아이 항상 찾아와.
언니.
응. 항상 찾아와.
<laughs> 웃으라 전해주고 그래.
내가 그랬지. 가슴 마음 아프고 눈물 날 때 울고 싶을 때 오랬지.
네.
응, 항상. 진짜 내가 아직까지 알면서 아픈 적이 없어요. 아마 아픈 적이 없는 게 아니라 아파도 아프다는 소리를 안 했을 거예요. 자기 자신이 버려야 된다니까. 오늘 또 내가 안 가면 안 되니까. 정말로 그래서 나는 항상 야는 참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도 있고 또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진짜 강하고 억척 같은 여자입니다 진짜. 응? 정말로 내가 한국에 내가 무엇이 되는 것 같으면 진짜 내가 상을 주다시피 내가 참 그거 하겠구만은 모든 게.
남편 흉이라도 보니 한결 마음이 가벼워진다.
이거는 이게 흉기가 아니야.
따스한 봄 햇살이 기분 좋은 주말 오후.
아, 너는 이거 몇
마음 정리도 할 겸 상근 씨가 아들과 함께 길을 나섰다.
저 보니까. 그 머리 응?
운전하고 싶은데 해.
나중에 다 해, 그러면.
아니, 지금 하고 싶은데.
지금 어떻게 할게야?
물어보고.
어.
하루 된다면 차고 안 된다면 차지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한번 건너가봐.
왜?
갔다 와. 이거 줄 잘 잡고 내려가. 아빠 손 잡아줄게.
진짜?
아쉬운 대로 아들 소원을 들어주고 싶었다.
그렇지. 그 좋아 이제?
응.
어. 배 탔지 이제? 소원 풀었어?
이들 부자에겐 바다가 그리움이요 추억이다.
어릴 때부터 제 일할 때 같이 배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그 추억이 생각이 나나. 됐어 이제? 소원 풀었어?
아니.
안 풀었어 아직?
어.
운전을 해야지 소원 풀어?
어.
다음에 크면은 해.
아, 지금 하고 싶단 말이야.
지금은 안 돼.
다시 예전처럼 너른 바다로 나가야 하는 이유, 그를 믿고 격려해주는 가족이 있기 때문이다.
말고 나중에 아빠 배 아빠가 신물나게 태워줄게.
몸이 10개라도 모자란 그녀, 캐롤라인이 김한이 학교에 등장했다. 오늘 하루 급식 도우미로 나선 참이다.
이렇게 밥, 국, 반찬 해가지고 주면 애들이 밥 들어가요.
엄마의 등장이 김한이도 그리 싫지 않은 기색이다. 다른 엄마들과 나란히 어깨를 견주고 있는 캐롤라인.
먹어야 돼.
보통 엄마들과 다를 게 없다는 것을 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다. 아들의 학교를 찾은 것은 입학식 이후 처음 있는 일. 그만큼 사는 게 빠듯했다.
엄마 오니까 좋아요? 네.
무엇보다 자신이 아들에게 어떻게 비춰졌을지 궁금하기만 한 캐롤라인.
이렇게 엄마 와서 좋았어요. 다른 엄마 와도 엄마 안 하니까 오늘 와서 좋았어요. 네, 그랬어요.
한시름 덜어놓기 바쁘게 이번엔 김한희 담임과의 만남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다.
오랜만에 오셨죠?
네.
예, 1학년 때는 바쁘셔서 친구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활발하고 또 공부 시간에도 이 발표도 참 잘 하거든요.
네.
그렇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학교생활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선생님 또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아하셔서 많이 좋아하셔서 고맙습니다.
어.
얼마나 이리 와봐.
기다렸어.
기다렸어? 나 엄마 불러보고 있으니까. 엄마도 같이 있어. 하고 싶은데 못해서 미안해.
괜찮아.
어? 어?
괜찮아.
나중에 엄마 돈 많이 벌고 아빠도 돈 벌고 가면 우리 그렇게 영어 말 해피 투게더. 어? 같이 잘 지내. 이렇게 지내면 엄마 학교 갈 때, 학교 마칠 때 엄마 기다리고 손 잡고 이렇게 많이 같이 가자. 그렇게 좋았지.
아들이 크는 모습을 온전히 지켜보지 못해 마음 아픈 캐롤라인. 엄마는 고민도 미안함도 많다.